속도, 가속도와 미분. 백이십삼 쪽에 <clears throat> 속도, 이거를 전부 다 시간에 대한, 음? 시간을, 시각을 보통 t로 보는데 <clears throat> 속도, 속도를 브이티라고 나타낸다 보통. <clears throat> 음, 가속도는 에이티라고 표현한다 이렇게. <clears throat> 요놈 가지고 음, 이게 T축이고 여기가 브이티다. <clears throat> 이 속도가 어, 그래프가 뭐 이렇게 되든 뭐 이렇게 되든 한번 대충 하나 있다 치면은 이 그래프가 브이티 그래프 이렇게 하나 있다 치면은 이거 A에서 이 B까지 시간이 변했단 말이지. 시각 T가 A에서 B까지 이렇게 변할 때 <clears throat> 여기 딱 보니까 뭐가 없네 이게. 우리 평균 변화율 할 때 이런 거 나왔죠? 맞지? 그때는 이거 에프티였다 이거 맞죠? 이때 이것을 뭐라 부른다고 이, 이 부분. 여기서 요 점하고 요 점을 딱 연결한 게 이게 뭐라 돼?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뭐라 했노?
평균.
기하학적 의미로 평균 변화율이라고 했지?
네.
맞지? <clears throat> 그런데 요 사이에서 변했을 때 <clears throat> 요 어딘가에서 어 요만큼 요만큼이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 시간에 대한 변화율. 그 다음에 요만큼은 속, 이거 속도에 대한 변화율이다 이 말이야. 이 넓이를 뭐라고 부르느냐? 이 넓이를 <clears throat> 이 넓이를 위치에 대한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부른다 이 말이야. 위치의 변화량. 그렇죠? 이것도 위치의 변화량. <clears throat> 어저께 그 적은 것 중에서 어저께 평균 속도, 속도, 가속도하고 속력, 그 다음에 가속력 이거 다 적었지.
네.
평균 속력 다 적었지.
네.
이것을 <clears throat> 그때 나타낼 때 요 넓이가 요 넓이가 위치의 변화량, 위치의 변화량 오늘 말이 뭐 있대? 어? 어저께 적어준 것 중에서 위치의 변화량 농 중에서 뭐 있대?
아, 평균 속도.
어? 평균 속도의 뜻이 뭐랬노? 어?
총, 총 걸린 시간, 걸린
총 걸린 시간분의 위치의 변화량이라 했죠.
위치의 변화량. 네.
어. <clears throat> 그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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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소까지 걸린 시간이 델타 T다 이 말이야. 이게 만약에 일 초, 삼 초다 그러면 이 초 되겠지, 이거. 평균 속도 이렇게 다 된다. 된다. 속도는 뭐라 돼? 속도는 어?
위치, 위치 프라임,
속도는 뭐라 돼? 속도는 이 위치를, 맞지?
프라임, 미분, 미분화,
위치를 뭐한 거? 미분한 거. 그 다음에 가속도는 뭐라 돼?
속도 프라임,
가속도는 속도를 미분한 거. 맞지? 위치에 대한 십 분 나온다, t에 대한 십 분 나온다, 이 문제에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속력이 뭐라 돼? 속력.
속력, 속도의 절대값,
속력. 속도의 절대값, 크기. 뭐 속도가 마이너스 이, 뭐 플러스 삼 이렇게 돼 있어도 속력은 그냥 이, 삼 하면 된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가속력이 뭐라 돼?
가속도의 절대값,
가속도의 크기, 절대값 시작다, 이 말이지. 됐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평균 속력, 속력,
평균 속력이라고 또 있죠. 평균 속력이 뭐라 돼?
총 걸린 시간분의
이게 우리가 흔히 많이 썼던 거다, 맞죠? 맞나?
음, 걸린 시간분
이게 뭐라 돼? 총 걸린 시간분의
이동한 거리,
어? 총 이동 거리, 이런.
거리,
이게 우리가 맨날 썼던 거야. 시간분의 거리, 이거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됐나? 됐죠? 그 다음에 속도는 또 뭐가 있다다, 이거.
네.
속도는 중요한 게 속도 이거는 뭐 있다다. 금방 얘기한 것처럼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다 했죠. 그렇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다는 의미가 뭐랬노?
방향 거
운동 방향을, 운동 방향이 뭐였다고?
바뀌었다.
어, 바뀐다는 것을 나타내는 의미가 있죠. 그러면 딱 운동 방향이 바꾸려고, 바뀌려고 하는 그 순간에 속도는 얼마나 돼? 속도는 영이라 그랬더만.
영,
영. 됐죠? 지금 미분배할 때랑 나중에 거꾸로 하면 나중에 적분에서 속도 가속도 모르는 거랑 똑같다. 어? 이게 다다 이게. 어? 이걸 갖고 책에도 그거 정리해놨거든. 뭐 적어놨거든. 그거 뭐 델타 T분의 델타 X. 델타 X가 뭐겠노? 위치의 변화량. 됐죠? 그 보면은 그 순간 속도 되는 게 전부 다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미분 계수다 이 말 똑같은 말이야. 이게 이 위치의 변화량을 위치의 변화량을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걸로 따지면 뭐라고 보면 된다고? 에프엑스로 보면 된다고. 그러면 이 속도는 뭐라고? 속도는 F prime X가 되는 것이다 이 말이지. 맞죠? 그 다음에 가속도는 뭐라고? 가속도는 속도가 F prime X니까 이놈을 한 번 더 미분해야 되니까 위치를 몇 번 미분했다고?
두 번, 두 번,
위치를 두 번 미분한 게 가속도다 이 말과 같은 뜻이야.
됐나? 여기까지 됐나? 그러면 만약에 위치를 물어본다 이거야. 위치를. 어? 만약에 위치를 물어보잖아. 이건 지금 할 게 아니다. 이건, 이건 지금 할 게 아니다. 적분이다. 적분을 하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나중에 이, 이거 넓이로 구할 때 이게 나중에 적분으로 표현되거든. 적분으로 이렇게 A에서 뭐 B까지 어쩌고 저쩌고 뭐 델타 T 이렇게 여기, 여기는 에프티가 들어가겠지. 어디에서 어디까지 뭐 위치 넓이가 위치의 변화량이다 이 말이야. <clears throat> 됐죠? 그 뒤에 보면은 백이십사 쪽에 보면은 빨간색 박스에 보면은 속도는 뭐다? F prime T다. 에프티가 뭐라고? 시간에 대해서 했으니까 이 위치는 지금은 에프티로 표현하는데 이건 아까 앞에서 배운 걸로 따지게 되는 거고. 이게 에프티, 이거는 F prime T, 이건 에프 투 prime T 이래 되는 거다. 적어놨지? 그 뒤에 보면 나와있지? 맞지? <clears throat> 꼭 일 번은 그거 읽고 말 거고. 기본문제 해볼까? 팔 다시 일 번. 이거 뭐 문제가 몇 개 없는데 이거 시험 문제 한, 한 개씩 나와 이거.
음,
시험 칠 때마다 한 개씩만 나와. 지상 삼십 미터의 높이에서, 자, 자, 삼십 미터 높이에서 이십오 초, 아, 이십오 초란다. 이십오 미터의 속도로 위로 이렇게 공을 이렇게 던져 올렸어요. 이렇게. 공이 툭 떨어질 거 아니야, 맞죠? 이렇게 했을 때 이 높이에 대한 식이 얼마냐면은 삼십 플러스 이십오 티 마이너스 오 티의 제곱이다. 높이가 이래 이마 돼 있다 이 말이지. 그러면 일 초 후에 높이 걸어오면 일 집어넣으면 된다. 이게 뭐, 이게 뭔 시가 같노?
F,
이게 에프티하고 같다 이 말이야, 에프티. 이게 위치를 나타내는 식이다 이 말이야. 위치를 나타내는 식이다 이 말이야. 됐지? 이때 일 번, 일 번. 일 번은 던진 지 이 초 후, 삼 초 후에 속도를 구하여라. 아니, 속도. 속도는 뭐 한다고? 속도는 브이티를 했지?
음,
속도는 뭐 한다더라, 가지네.
이, 오,
위치를 한 번 미분한 거라 그랬다, 이가. 지금 미분하니까 얼마 나오노? 이십오 마이너스 십 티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일, 아, 이 초 후에 속도를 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어, 브이 이 구하라 이 말은 F prime 이 구하라 이 말은 같은 말이지.
이십이,
그 이는 얼마고?
오,
이는니까 이십이니까 어, 속도가 오다 이 말이야. 그러면 삼은 여기다가 F prime 삼 구하라 이 말은 같은 말이지. 삼 넣으니까 얼마고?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얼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네. 이건 뭔 말이 이게?
요거는 던져갖고 이렇게 올라가는 방향을 나타내는 거야. 근데 이거는 던져갖고 이렇게 내려오는 방향을 나타낸다 이 말이야. 됐나? 그러면 요, 우리가 중삼 때부터 배웠던 이 차함수의 꼭지점 이게 뭐겠다. 여기 꼭지점에 좌표여서 속도가 영인 거지. 맞나? 그 다음에 이 번. <clears throat> 이 번은 이 돌이 땅에 떨어질 때의 속도를 구하랬네. 땅에 떨어질 때 속도. 땅에 떨어질 때는 뭐되노? 높이가 없다 이거. 맞죠? 그럼 이게 뭐겠노? 영이겠지. 영. 마이너스 오를 약분시키면 얼마고? 마이너스 오 티. 육은 영이니까 육, 일, 음양이니까 얼마고? t는 육이네. 육 초일 때 뭐하노? 공이 땅에 떨어질 때 이 말이야.
음,
이때의 속도를 구하랬으니까 뭘 구하라? 브이 육 구하라 이 말하고 같지?
네,
브이 육은 뭐하고 같노? F prime 육 구하라 이 말하고 같네. 여기다가 육 넣으면 답이 돼. 그러면 육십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오 나오겠지?
네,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이 돌이 최고 높이에 도달할 때의 높이를 구하여라. 최고 높이에 도달했다. 그럼 뭐라더라, 그냥? 최고 높이 도달하면. 이거, 이거 얘기한다, 이거, 이거.
음, 영,
속도가 얼마라고? 영이라고. 속도 어디 있네? 여기 있네. 이게 영 되니까 얼마고? t는 십분의 이십오니까 얼마고?
이 점 오,
이 점 오네. 높이 구하래서 이거다가 마음대로. F 이 점 오 구하라 이 말하고 같지? 예, t가 이 점 오가 대박 계산하면 답이다.
음, 네,
됐나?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어떻게 할 수도 있노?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아니면은 요만큼 삼십인 거 알면 요만큼만 구해내도 되죠. 맞죠? 그 요만큼이 얼마겠노? 저는 구할 수 있나? 아니, 구하려면 또 이것도, 이것도 표정 써야 된다. 귀찮다. 이렇게 보냈다. 뭔 말인가 하면은, 여기 한 게 마이너스 일 나와 있죠. 이 마이너스 일도 먹고 높이가 영이라는 얘기다, 이거 맞죠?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일 어디겠노? 요지, 요, 요. 여기가 마이너스다, 이거. 이런 경우가 있나 없나? 없다, 이거. 근데 계산상으로는 마이너스 일 있는 거지. 그럼 여기까지랑 여기까지랑 시간이 똑같다, 이거 맞죠?
똑같,
그러면은 요거, 요거 알아냈을 때 요만큼 되는 거 찾아내면 요만큼도 찾아낼 수 있겠죠? 계산이 더 길다. 이렇게 여러분들 말해봐. 대박, 대박 끝이다. 그 다음에 사 번은, 마지막 사 번은, 사 번은 처음부터 땅에 떨어질 때까지의 평균 속력을 구하랬네. 평균 속력이 얼마고? 속력, 평균 속력이 뜻이 뭐랬노?
그 걸린 시간.
총 걸린 시간이 얼마고? 평균 속력이 이거죠, 이거, 이거.
네.
총 걸린 시간에 총 이동한 거리죠. 그러면 총 이동한 거리는 여기서부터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온 거, 이까지가 총 이동한 거리야, 이거 맞죠? 그러면은 시간은 총 얼마 걸렸다고? 아까 얼마 걸렸댔노? 땅에 떨어져 걸린 시간이 육 초 분의, 맞죠?
육 초.
총 이동한 거리는 얼마고? 이거 계산해야 되겠네. 총 높이 맞죠?
네.
이 총 높이가 얼마고? 총 한기 육십일 점 이오네?
네.
육십일 점 이오 맞죠? 그런데 이, 이만큼 이동된 게 아니잖아.
네.
여기서부터 이만큼을 얘기하는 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얘기하는 거지. 맞죠? 그럼 요만큼이 얼마고? 요만큼이 육십일 점 이오에서 삼십 빼니까 얼마고? 삼십일 점 이오 올라간 거지. 그럼 여기서부터 요만큼은 요거고 맞지? 여기서 요만큼 더 갔잖아. 그럼 삼십일 점 일오를 더 더해줘야 되겠네. 육십일 점 이오에다가 삼십일 점 이오를 더 더해줘야지. 이래 육 나누면 답이다, 이거. 이게 총이동한 거리지? 됐나? 그 다음 이 번. 이 번은 시험 문제 놓았던 적이 있는 거다. 팔 다시 이 번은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시각 T에서의 마이너스 오 티 제곱 플러스 십육 티 T에서의 위치 X가 이만큼이다. 이게 내 위치 X, 이게 뭐겠노? 위치의 나타내는 식이다. 저것처럼 에프티다, 에프티. 맞죠? 이것을 일 번 P가 일 번 P가 움직이는 방향이 방향이 바뀌는 시각을 구하여라 이랬네. 시각 언제 바뀐다 돼? 방향 언제 바뀐다 돼? 속도가 영일 때 바뀐다 때. 속도가 영일 때. 그럼 속도 구하려니까 속도 브이티는 얼마고? F prime T를 구하는 거지. 이거 미분하면 얼마? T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십육 이렇게 되겠네. T 마이너스 이, T 마이너스 팔 되겠네. 이게 영 되려고 하면은 T가 얼마고? 이 또는 팔 초 때 방향, 방향이 바뀐다 이 말이야. 됐나? 일 번 해결했고, 이 번은 이 번은 어, 이에서 구까지. 자, 최대 속력 나왔다. 최대 속력. 최대 속력을 구하여라. 이에서 구 사이에서 최대 속력. 이게 뭐 말이게?
음,
속력은 아까 뭐라 했노? 속력은 뭐다 하더노?
속도의
속도의 절대값이랬다. 맞죠? 그러면 이 속도가 양수든 음수든 관계없이 이 숫자가 가장 큰 게 뭐겠노? 최대 속력이죠.
네.
맞죠? 이 최대 속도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게 이거잖아. 이거 이거. 이거는 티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고? 구가. 완전 조금씩 고치고만. 그러면은 이게 t, 이게 f prime t, 이게 그렇게 속도다, 속도. 이거 그래프를 그리보면은 오가 요점에 있으면은 영일 때는 십육, 그래프가 어, 오 마이너스 구에 지나가야 돼. 오, 이렇게 지나갈게요. 여기가 이, 여기가 팔로 되겠지. 이, 팔. 영 되니까 이, 팔. 맞죠? 맞나? 그런데 이에서 구까지라 했네. 이에서 구까지 시간이. 그러면 이는 요다. 이는 요서부터 구까지는 요 팔이니까 요 옆에 있겠지?
음,
그러면 요 구 넘 얼마 나오냐? 구 넘어. 구 넘에는 구 빼기 오는 사, 어, 사제곱 십육 빼기 구 하니까 얼마고? 칠이죠. 여기가 칠이네, 칠. 자, 찾아봐라. 여기서 어디가 속도가 부호는 상관없이 제일 큰 데가 어느 지점이고, 양수로 제일 큰 거는 칠이죠. 음수로 제일 큰 거는 구제. 그럼 어느 게 제일 크노? 이게 제일 크네, 이게, 이게. 그래서 속도는 마이너스 구가 제일 큰데 이거 절대값을 쉬어야지 속력이 제일 커진다 이 말이야. 그래서 답이 구네, 구. 이 됐나?
네.
<clears throat> 그 다음 삼 번도 시험 문제 나왔던 적이 있는 거다. 삼 번은 삼이 있고 에이티가 있고 자, 속도 그래프가 요래 돼 있다. 영에서 삼까지. 어? 시각 T에서 점 P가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브이티의 그래프가 저만큼이다. 영에서 일까지는 곡선, 그 다음에 일에서 이까지는 똑같이 속도 변하지 않았지?
네.
이거 K다, K. K 값은 똑같이 일정하게 딱 가다가 그 다음에는 내려오고 있다. 직선으로. <clears throat> 이때 T는 이를 제외한 구간 영 콤마 삼에서 미분 가능하고, 이일 때는 미분 가능하지 않고 이 빼고는 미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브이티의 그래프는 영 콤마 일에서는 원점과 일 콤마 케이를 잇는 직선과는 한 점에서 만난다 이래놨네. 이게 뭔 말이냐? 여기에 직선을 껐단 말이지. 여기 일 콤마 케이니까 요거하고 이렇게 직선을 딱 끄니까 이렇게 해서 한 점에서 만난다 이 말이야. 됐나? 이렇게 만나는 고, 또 점 P에서의 시각 T에서의 가속도 에이티를 나타내는 그래프의 개형을 구하여라 이래놨네. 가속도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라. 가속도는 에이티로 표현한다 했지? 자, 이렇게 돼 있자. 빠르게 푼다. 가속도는 뭐 한다 돼? 가속도는 뭐가 가속도를 했노? 응? 가속도 에이티는 뭐라더노?
속도,
속도를 뭐 한다고?
아니, 어,
미분한다고. 맞지? 그럼 봐라. 이놈 그래프 봐라. 이놈 그래프. 이놈 그래프 미분하면 해야 되노? 이번에 이어서 미분하려면 이놈을 미분하면은 증가, 증가, 증가 가다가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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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가자. 다 증가죠. 맞죠? 그러면 부호가 뭐란 얘기고?
영,
양수란 얘기네. 맞죠? 오나야 박치기 하고 또. 그 다음에 이거는 다 증가니까 양수, 양수 나오고, 이거는 이거는 상수 K잖아. K를 미분하면 뭐 나오노?
영,
영. 이거는 영이지, 영. 그럼 이거는 요렇게 요거 지나가게 되고요. 영. 그 다음 이거는
음수,
이거는 일차 함수인데 감소제.
네,
이거는 미분하면은 음수 나오죠. 음수. 이거는 음수 나오고, 이거는 전부 다 양수 나온다 이거. 그래서 그래프 일 번, 이 번, 삼 번 봐봐라. 일 번, 이 번, 삼 번 보면은 앞에 그 영, 일까지는 똑같지?
네,
맞지? 양수 맞기는 맞지? 그런데 그런데 K의 위치에 따라서 다르지?
음, 네,
맞나? K는 뭘 나타내는 거죠? 자, 이 점하고 이거, 이거 확대시킨다.
브이, T, T, 영, 일. 이거 K다. 자, 이렇게 돼 있다. 에이씨, 똑같은 거를 만들어. 헷갈리잖아. 자, 여기 일 콤마 K다. 그런데 원 그래프는 요렇게 한 점에서 만난다 했다. 자, 봐라. 요거와 요거를 그리면은, 그리면은, 연결하면은 이 기울기, 흰색이 기울기 얼마고, 요 흰색이 기울기 얼마고, 기울기 얼마고, 일분의 K니까 K제. 맞나? 맞지? 잘 봐래. 자, 요거 만나는 요 지점을 경결해서 요 밑부분, 요 부분, 요 노란색 요 부분, 요거는 봐라. 이 접선을 꺼면은 어떻게 되나 이거요? 접선을 꺼면은 기울기 어떻노? 흰색하고 비교했을 때. 응. 만약 요 요리 같아, 요래. 어떻노? 이게 기울기 더 크죠? 맞죠? 이 작죠?
네.
그런데 이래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쪽에 꺼면 이쪽에는 이럴 때 어떻노?
더 커.
이쪽에서 커지죠?
네.
이쪽에 이거부터 더 커지죠? 그 커지다가 또, 요, 요, 또 넘어가면 또 이거 보고 또 작아지죠?
작아져.
K보다. 맞죠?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어느 걸 선택해야 돼요?
삼, 음,
어? K보다 작은 데도 있고 K하고 같은 데도 있겠죠?
네.
이 점을 지날 때는 K하고 같을 거 아니에요? 맞죠? 어, 야, 야, 이 점이라도 이렇게, 이렇게 평행할 때 이렇게, 요래, 요래 세 개 평행할 때 이렇게. 이럴 때는 K야, 기울기가. 맞죠? 그 이런 부분 말고는 요 밑에는 작고, 요 위에는, 요 밑에는 크고, 요, 위, 요 위에는 작고, 이렇게 들어가, 이거. 접하는 거. 이런 식이다. 요래 돼 있는데, 요 위에 그 반탄만 그렸다. 요렇게 딱 접하면은 요거랑 평행하잖아. 그럼 이거 기울기도 K야, 이거 K. 근데 요 밑에, 요, 접하기 요 밑에 요거는 봐라. 이래 접하니까 이 K보다 더 크다, 이거. 근데 이거 지나고 나면은 또 작아지지, K보다는. 맞나? 이 그래프, 이쪽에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야 되겠어, 그러면? 여 어딘가에, 음, K가 있으면은 어떻게 그려야 되겠어? K보다 작은 데도 있고 K보다 큰 데도 있는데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그려야 되겠지.
맞죠? 이게 어떤 유형이 돼야 돼? 일 번은 전부 다 K 밑에 있으니까 다 K, K보다 작다는 얘기잖아요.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맞죠? 이 번은 K까지만 나온다는 뜻이죠. 틀렸죠? 그 다음에 삼 번은 작은 것도 있고 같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맞죠? 그럼 두 개는 해결했다. 이거 두 개. 영, 일, 일, 이는 해결했다. 요소는 미분이 안 된다 했다. 맞죠? 그럼 이거는 일 차 함수잖아. 일 차 함수. 예를 들면 이거는 뭐 마이너스 이 엑스 어쩌고 저쩌고 얼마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 기울기 구하면 얼마 나와? 이거, 이거 미분해버리면 마이너스 이 음수 나온다 이거. 맞죠? 그럼 이 음수니까 어떻게 있어야 되겠어? 이거? 여기서나 여기서나 전부 다 기울기가 다 똑같이 일정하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그려야 돼.
음,
X가 얼마, 그 기울기 얼마인지는 모르는데 하여튼 음수 쪽에서 일정하게 가야 되니까. 이렇게 그려요. 이거는 놈을 찾아내는 거지. 없어도 그릴 수 있어야 된다. 어? 시험을 놓을 때는 일, 이, 삼 번만 나온 게 아니겠지?
음,
음. 이게 됐나?
음,
그 다음, 요까지가 기본적인 내용이다. 그 다음부터는 두 문제가 남았는데, 자, 무슨 변화율, 시각에 대한 변화율이라는 게 나온다. 총 네 가지다, 네 가지. 시각에 대한 변화율 하는 게 총 네 가지다. 첫 번째 뭐가 있느냐 하면은 길이. 음, 시각 T에 대한 무슨 변화율 하는 게 있는데, 첫 번째 길이, 그 다음에 둘레, 그 다음에 넓이, 뭐 부피, 뭐, 뭐 이렇게 있어. 이거 두 개는 <clears throat> 똑같은 거로 보면 되고, 이거 한 개, 이거 한 개 이렇게 총 세 가지 유형으로 보면 된다. 첫 번째 나와있지. 길이에 대한 순간 변화율. 길이에 대한 순간 변화율은 뭐라는 얘기고, 이거는 길이를, 길이를 L이라 보면은 L 가지고 T에 대해서 뭐 해라고? 미분해라 이 말이야. 뭐 길이나 둘레나 뭐 L이다.
음,
됐나? 그래서 어, 미분할 때는 디엑스분의 디와이 이렇게 표현했죠.
음,
그래서 디엑스분의 디엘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 이 말이야. 시각에 대해서 미분해라 이 말이야. 그냥 길이 구해갖고. 넓이는 넓이는 보통 S라 하거든. 그럼 S에 대해서 미분해라 이 말이야. 이렇게. 부피는 뭘로 표현하노?
보이고,
V. 그래서 이거는 V를, V에 대한 식을 시각 T에 대해서 미분해라 이 말이야. <clears throat> 별거 없지?
음.
맞지? 관계해볼까? 자, 요쪽에서 시험 문제가 나오는데, <clears throat> 주로 이쪽에서.